이십일 번은 비씨를 지름으로 하는 이 원에서 삼각형 에이비씨와 에이디이가 이 원에 내접할 때 에이에프를 K라고 할 때 K제곱값. 음, 그러면 일단 지름이 비씨, 지름이 비씨고 길이가 사로 주어졌죠. 그리고 디이도 길이가 사라고 했기 때문에 얘도 디이도 지름이 될 거고, 결국에 여기 중심, 원의 중심 O를 통과하겠죠. 중심을 통과하겠죠. 그리고 또 주어진 게 sin 씨에이이, 여기를 세타라고 할게요. 그 sin 세타 값이 사분의 일로 주어졌을 때 에이에프, 여기가 K 값이 되죠. 그리고 이 K 제곱값을 구하는 거니까. 그러면 일단은 이렇게 원에 내접한 도형이 나오면 각을, 각을 잘 찾아줘야겠죠. 먼저 여기 sin 세타가 주어졌기 때문에 씨이의 길이를 우리는 구할 수 있겠죠. 사인 법칙에 의해서 sin 세타분의 씨이는 구할 수 있는 것부터 이알이니까 반지름이 이니까 사가 되겠죠. 그러면 sin 세타는 사분의 일이니까 사로 올라가니까 씨이가 일이 되겠죠. 여기 길이가 일이 될 거고, 문제에서 씨이와 비에프가 길이가 같다고 했기 때문에 이 길이가 같게 되겠죠. 그리고 음, 여기 지름을 통과하는 삼각형 에이비씨, 여긴 직각이 되고 또 디이도 중심을 통과하는 삼각형이기 때문에 여기도 구십 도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가 구십 도고 여기도 구십 도. 그러면 여기를 X로 본다면 X 세타가 구십 도, 그리고 여기도 구십 도니까 X 세타, 여기도 세타가 돼야겠죠. 이렇게 이 각과 이 각이 세타로 일치할 거고, 음. 그러면 여기 B, C와 씨이의 현이 같을 거고, 그러면 아, 여기 호가 같을 거고, 그러면 현도 같겠죠. 이렇게 그어주면 비디의 길이도 일이 되니까 일이 되니까 결국에 비디, 비에프 이렇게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 이등변 삼각형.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뭘 밝혀낼 수 있을까요? 그러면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이고 여기를 이, 요거 우린 K값을, K의 제곱값을 구하는 거니까 음, 여기가 일이 되죠. 그럼 여기도 일이 되겠죠. 여기도 일, 여기 이면 이 전체 길이가 삼이 될 거고, 그러면 케이 삼, 음, 이 삼각형에서 뭔가 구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에이비 호가 보이죠?
각부터 찾아내는 게 제일 좋아요. 각 찾고 문제를 풀려고 하는 게, 같은 각들을 일단 다 찾아놓고, 그러면 호 에이비에 대해서 여기 각이 동그라미라고 한다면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여기도 원이 되겠죠? 동그라미도. 그리고 이 호 에이비에 대해서 이렇게 가는 거니까 여기도 동글뱅이가 되죠. 여기도 막꼭지 각이니까 여기도 동글뱅이. 그러면 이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 즉 여기도 K가 될 거고 에이씨도 K가 될 거고 이에프씨는 삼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가 구십 도인데 여기가 세타니까 이 각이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죠. X값이. 그러면 여기 코사인 법칙 사용해서 K값 구할 수 있겠죠. 여기 K, K 마주보는 변이 삼이니까 삼의 제곱이 구죠. 그리고 K의 제곱 플러스 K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케이케이 K제곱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죠. 우리는 사인 세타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구 이케이 제곱 이거는 사인 세타가 되죠. 일사분면이니까 부호 바뀌지 않고. 그러면 마이너스 이케이 제곱 사인 세타는 사분의 일이니까 요게 이분의 일이 되는 거고 이분의 사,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삼 케이 제곱으로 계산이 될 거고 삼 나눠주고 이 곱해주면 k 제곱 값이 육이 되겠죠? 음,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겠죠? 각만 찾아내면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이고 여기 세타니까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그리고 여기에 삼 값이니까 여기서 코사인 법칙 사용하면 되겠죠.